안녕하세요. 펭순입니다. 오늘은 아주 재밌는 특집을 준비했는데요. 음, 그리고 저는 오늘 단독, 단독 출연했습니다. 다른 아이들은 어디 갔냐면, 음, 개구리는 어, 변비 고치러 갔고요. 꼴순이는 햄버거 먹으러 롯데리아에 갔고요. 나초는 회를 먹으러 횟집에 갔어요. 그리고 삐약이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고요. 호돌이는 지금 아직도 감옥에 잡혀 있답니다. 아, 참고로 호돌이는 저번에 탈출하고 나서 바로 빵을 훔치다가 잡혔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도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어디일까요? 음, 여기가 맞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무슨 일로 오셨나요? 아, 어, 그게요. 제가, 어, 미래로 가고 싶어요. 아, 미래요? 음, 그거는 저기 있는 저분을 찾아가 보세요. 어디요? 아, 저기 있구나. 이름, 보라돌이. 특징, 몰랑이들을 미래로 잘 보낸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미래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음, 미래에서 누구를 찾고 싶으신가요? 아, 저는 호돌이를 보고 싶어요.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타임캡슐을 가져다 드리지요. 타임캡슐이 뭐지? 바로 이것입니다. 오, 이것을 타면 미래로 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럼 당장 타고 가겠습니다. 음, 참고로 요금은 만 원입니다. 알겠습니다. 잠시 후 펭순이는 타임캡슐에 탑승했다. 자, 카운트다운 시작하면 가겠습니다. 삼, 이, 일, 발사! 음, 정확히 발사됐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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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제 펭순이는 죽을 거야. 계획이 성공한 것 같습니다. 미래로 가면 당연히 사망하게 돼 있어. 그럼 이제 펭순이는 사망하게 될 것이야. 후후. 후후후후후. 사실 이 사람들은, 아니 몰랑이들은 호돌이가 감옥에 잡혀있을 때 호돌이를 지키다가 호돌이가 도망쳐가지고 혼나가지고 쫓겨난 경찰들이었다. 그래서 이 경찰들은 펭순이를 혼내주기 위해서 왔다. 그리고 펭순이를 미래로 보내서 없애려고 하는 것이다. 으, 뭐야, 여기가 어디지? 어, 잠만. 내가 미래가 아니라 과거로 온 것 같은데? 아닌가? 과거의 펭순이, 과거의 나초, 과거의 호돌이, 과거의 삐약이, 과거의 개구리, 과거의 꿀순이. 이 여섯 몰랑이는 모두 친구들 모르고 있었다. 음, 여긴 과거로 온 것 같군. 그럼 타임캡슐에서 내려볼까? 음, 일단 내가 과거의 펭순이와 음, 얘기를 해야겠어. 안녕, 난 미래의 펭순이라고 해. 으악, 뭐야? 그럼 너가 나라는 거야? 그래, 나는 미래에서 왔어. 음, 저 친구들의 이름을 알려줄게. 응? 잘 들어봐. 얘는 꿀순이, 얘는 개구리, 얘는 삐약이, 그리고 얘는 나초, 마지막으로 얘는 호돌이야. 아하, 그렇구나. 어, 펭순아. 응? 왜? 너 뒤에. 뭐라고? 너 뒤에 뭐가 있는데? 그게 바로...